안녕하세요. 하이카중고차 안재현 팀장입니다. 오늘 일 분 중고차 추천 차량 현대 더뉴아반떼 일 점 육 지디아이 모던 모델입니다. 이천십사 년형 십일만 팔천 킬로미터, 현재가 육백이십만 원이고요. 인기 좋은 흰색입니다. 상품화 광택 완료되었고요. 휠 흠집 없습니다. 타이어 트레드 칠십 퍼센트 이상 남았고요. 엔진룸도 깨끗이 정리되어 있습니다. 십일만 팔천 킬로미터입니다. 실내 깨끗하고 사용감 적습니다. 장거리 위주로 탄 차량이라서 관리 잘 되어 있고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열선 시트 들어가 있고요. 가죽 상태 굉장히 좋습니다. 뒷좌석도 사용감 적고 깨끗하고 이 열 송풍구 들어가 있습니다. 핸들 리모컨 크루즈 컨트롤 들어가 있고요. 스타트 버튼, 스마트 키, 순정 내비게이션, 프로토 에어컨 들어가 있습니다. 열선 핸들, 액티브 에코, 브이디씨 들어가 있고요. 후방 카메라, 오디오 들어가 있습니다. 스타트 버튼, 하이패스 룸미러, 블랙박스 들어가 있고요. 순정 내비게이션입니다. 성능 기록 봅니다. 현재 차량 튜닝 특별유리 용도 변경 전혀 없습니다. 외판 교환은 있는데요. 운전석 앞펜다, 본넷, 라디에이터 서포터, 트렁크, 리어 패널 교환은 있습니다. 이 중에 뒷부분 리어 패널을 제외하고는 전부 단순 교환 무사고 차량이고요. 이 리어 패널 때문에 유사고는 맞습니다. 하지만 양 휀다가 멀쩡하고 판금조차 없는 걸 보면 뒤쪽도 가벼운 접촉사고였던 것 같습니다. 프레임이나 주요 부품 교환 판금 전혀 없습니다. 크게 걱정하실 부분은 아니고요. 준준형 특성상 연습용이나 가벼운 용도로 쓰기 때문에 요 정도 외판 교환은 감안하셔도 저렴한 금액으로 괜찮을 것 같습니다. 하부 미세누유나 누유 없이 올 양호 차량이고요. 현대 더뉴아반떼 일 점 육 모던 모델 추천드렸습니다. 옵션 충분히 들어가 있고 저렴한 금액에 가성비 좋은 아반떼입니다. 교환은 있지만 무사고급 교환이기 때문에 걱정하실 거 전혀 없고요. 저렴하게 준준형 세단 필요하신 분께 추천드리겠습니다. 저 정도 성능 기록 보면 지인한테 추천해도 크게 욕먹지 않을 정도의 성능 기록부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추천드렸고요. 이상입니다. 이 차에 대해서 궁금하시거나 알고 싶으신 건 댓글이나 전화주시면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